자, 오늘 다룰 주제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바로 이십일 세기형 말인데요. 아니, 이십일 세기에 웬 말이냐고요? 제목만 들어서는 이게 대체 무슨 소린가 싶으실 거예요. 그쵸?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파고 들어보죠. 에이아이 스타트업, 그리고 경주마. 와, 이 둘 사이에 대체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 하나는 뭐 최첨단 기술의 끝판왕이고 다른 하나는 수천 년 동안 인류와 함께 해온 동물이잖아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기묘한 조합, 바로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가보면요. 바로 이 두 기관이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서울창조경제혁신센터랑 한국마사회. 한쪽은 아시다시피 기술 스타트업 키우는 정부기관이고 다른 한쪽은 경마산업을 책임지는 곳이잖아요. 진짜 생각지도 못한 조합이죠. 도대체 이 둘이 왜 손을 잡았을까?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이들이 낸 파트너십 모집 공고를 직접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협력의 진짜 목적이 뭘까요? 한마디로 하이테크 마구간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을 찾고 있는지 신청서에 나와 있는 지원 분야 항목에서 그 첫 번째 단서를 한번 찾아보시죠. 모집 분야를 보니까 딱 두 가지로 좁혀지더라고요. 첫 번째는 에이아이 솔루션인데 이걸로 동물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예측하겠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동물을 위한 디지털 헬스케어랑 웰니스 기술. 자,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럼 에이아이 솔루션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뭐라는 걸까요? 자, 삼 단계로 나눠볼 수 있어요. 먼저 일 단계, 말의 모든 움직임이나 생체 신호를 계속해서 지켜봅니다. 모니터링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 그렇게 모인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떤 패턴이 있는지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이 패턴을 가지고 아, 이러다 다칠 수 있겠다 하고 부상을 예측하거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관리해주는 거죠. 와, 정말 체계적이지 않나요? 자, 두 번째 분야였던 디지털 헬스케어랑 웰니스. 이건 또 뭘까요? 그냥 아플 때 치료해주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이걸 넘어서서 생체 신호는 물론이고 재활관리, 심지어는 말의 감정 상태까지 케어하는 그런 기술들을 다 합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최고 운동선수들을 위한 최첨단 건강관리 시스템, 그걸 말에게 적용하는 거죠.
오케이, 어떤 기술을 원하는지는 이제 감이 좀 오시죠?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누구를 찾고 있는 걸까요? 이 프로그램이 딱 원하는 그 이상적인 지원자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 프로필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힌트는 역시 신청서에 뭘 물어보는지에 다 숨어 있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이 프로그램, 과연 그냥 반짝이는 아이디어 하나만 가진 팀을 위한 걸까요? 아니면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그런 회사를 위한 걸까요? 신청서가 그 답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 단서, 바로 누적 투자 금액을 적어내라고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이미 다른 투자자들한테 돈을 받아서 아, 이 회사는 가능성이 있다고 검증받은 기업을 더 선호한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음 단서, 작년 매출액이 얼마인지도 물어봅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일까요? 투자를 받은 걸 넘어서 실제로 고객한테 제품이나 서비스를 팔아서 돈을 벌고 있는 회사를 찾는다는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그냥 아이디어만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밖에도 보세요. 회사 언제 세웠는지, 직원은 몇 명인지, 특허 같은 지식재산권은 있는지, 투자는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콕 집어서 물어보고 있어요. 이 조각들을 하나씩 맞춰보면 이들이 원하는 기업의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그려집니다. 자, 결론을 내보죠. 이들이 찾는 이상적인 지원자는 바로 이런 회사입니다. 이미 돈을 벌고 있고 매출, 실력이 검증된 팀이 있고 우리만의 기술, 특허 같은 거 있고 투자도 받았고 판매 실적도 있는 그런 스타트업. 그러니까 완전 생초기 팀보다는 어느 정도 성장가도에 올라탄 기업을 원한다는 게 명확해지죠. 자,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도 알았고 어떤 회사를 찾는지도 알았어요. 근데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바로 지원 절차 그 자체인데요. 이 과정을 보면 이들이 이걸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해둬야 합니다. 이건 그냥 뭐 가볍게 만나서 커피나 한잔하는 그런 자리가 절대 아니에요. 이건 아주 공식적이고 진지한 사업 제안입니다. 뭘 내야 하는지 보면 딱 감이 오죠? 한번 보세요. 일단 사업자 등록증 내야죠. 우리 실제로 있는 회사 맞습니다. 증명하는 거고요. 그리고 협업 제안서도 따로 내야 합니다. 우리가 당신들이랑 뭘 어떻게 하고 싶다 구체적으로 써서 내라는 거죠. 여기에 아까 봤던 재무정보 입력하고 개인정보 동의까지 딱딱 떨어지는 이 절차만 봐도 이게 얼마나 체계적이고 진지한 사업 기회인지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신청서를 아주 샅샅이 훑어봤는데요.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도대체 왜 경마처럼 오래된 전통 산업이 이런 새로운 기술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걸까요?
이런 말이 있죠. 미래는 아주 전통적인 영역으로도 퍼져나가고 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현상을 정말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주는 말 같아요. 이제 기술 혁신이라는 게 아이티 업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전통 산업이 오랫동안 끙끙 앓아왔던 문제와 현대 기술이라는 해결책이 딱 만나는 겁니다. 왼쪽을 한번 보세요. 동물복지, 경기력을 어떻게 더 끌어올릴까, 부상은 어떻게 막을까, 이런 오랜 고민들이 있죠. 자, 그리고 오른쪽을 보면요. 바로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예측 에이아이, 디지털 웰니스, 데이터 분석, 이런 기술들이 바로 그 문제를 풀 열쇠가 되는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뜯어본 이 신청서는요, 그냥 종이 쪼가리 서류 뭉치가 아닙니다. 이건 아주 오래된 전통 산업이 어떻게 첨단 기술을 만나서 현대적으로 바뀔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청사진인 셈이죠. 데이터와 기술로 아주 오래된 숙제를 풀려는 멋진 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경마 다음 이런 하이테크 기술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그런 전통 산업은 과연 어디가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죠.